그러니까 그래 일찍 왔어.
네.
이 총문 이거 안 썼지. 이거 쓰라고 했더니 말이야. 저 해서 쓴다니까 이제 할 말도 써야지.
또 틀리네요.
이거를 써야 돼, 예서는. 그래야만 글씨가 제대로 예서는 쓸 수 있어. 이거 너무 내려없다.
아저씨 처음인데도 잘하시네요. 나는 추워도 안 되나 아무나 안 하고.
보고 계세요?
진짜, 진짜 잘 쓰시겠는데 이게 앞으로.
이거 내가 팍 꺾었잖아.
네.
그지?
네.
이거 딱 세웠지?
예, 예.
야, 끌고 가요. 끌고 가. 가면서 살살살 빼, 이렇게.
예. 예, 예, 예.
눌러.
예. 그 다음에
여기 힘 좋아. 여기서 이렇게 딱 모아.
예.
이렇게.
위 방향으로 모아서.
이거 없어도 되는데 찍었다, 이거 찍었는데.
아저씨가 잘하시는데 처음인데 잘하시네.
한번 여가서 처음
나 지금 한 달 가까이 가지고.
그치, 저.
뭐 일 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
여기는 나한테 오늘은 해서 쓴 사람이 안 나온 것 같아.
다 시켜서 써야 되는데.
아줌마 잘 쓰신다.
안 돼요.
아니, 그 잘 쓰신 분만 좀.
아, 다 안 된다 그래. 다. 잘 쓴다고 하면 싸우자고 옛날에. <laughs> 다 안 된다고 그래. 옛날에 잘 쓴다고 하면 다 싸우자.
아이고, 안 돼요.
안 된다니까 잘 쓴다고 하면.
안 돼요.
하지 마요 그러면서.
그거 같으면 보고 쓰는데 안 되면 뭐 이거 글씨가 들어가지고 소리야.
잘하시더구만, 걷는 거 보니까.
아이고, 아닙니다.
빨리 가라 연습해요, 여사님. 잘해요.
하다 하다 안 되면
그러니까 노는 거 아세요. 아니, 아까 보니까 잘하시더라고.
안 돼.
뻥쟁이.
안 된다니까. 뽕쟁이래.
뻥쟁이죠, 뻥쟁이.
뽕쟁이 말을 말아. <laughs>
똥뻥쟁이.
근데 아줌마가 쓰신 거죠?
쓴 건지 그린 건지 모르겠어.
진짜.
쓴 건지 그린 건지.
왜 집어넣어요?
예?
아, 그만 쓰실까요?
다 썼어. 어려워서 썼어. 어려워서.
뻥쟁이야, 뻥쟁이.
예?
조라 형님 생각나.
예?
조라 형님 생각나.
<laughs>
잘 쓴다고 그러면 <laughs> 그 전에 잘 쓴다고 그러니까 뭐가 잘 쓰냐고 성질내?
잘 쓴다고 싸우자 그래. 이것도 소금이다.
<laughs> 잘 쓰다 보면 좋지.
소금이요.
뭘.
그 전에 같이 쓰던 형님이 그랬어.
아.
다 쓰시라고? 그만 쓰세요? 예? 네, 그만 쓰세요? 예. 어머님 오셨으니까 열심히 하셔. 우리는 그냥 시큰했으니까 가야지.
뻥 아줌마.
뽕 아줌마?
야, 뻥 아줌마.
근데 아줌마들이 없으면 못 살겠어. 저보다 안
야, 넌 왜 장사가 뻥 아줌마?
도시락 싸가지고 다니고 했어요.
이건 검정에서 묻어도 상관없어.
됐으니까 시작했으니까 해볼게요.
안 치면 안 되는 거야, 이거는. 뭐 자꾸
공짜로 같은 데로
그 옆에 가서 귀찮게 해요.
아우, 무조건 써줘야죠.
근데 풀어내려도 이렇게 내려면서 붓이 풀어줘야 돼, 획이. 그래야만이 지루한 맛이 안 나.
아, 네. 예.
아저씨는 체본 받아다 그렇게 안 쓰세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렇게 세워, 이렇게 갖고.
아니에요, 나는. 책을 받았어요.
응.
쉬시는
네.
그리고 눌러주면 돼.
언제 받았어?
저거는 이제 그렇게 하더라도 여기서 딱 세워갖고 딱
아저씨.
받았어?
내리면서 이게 강하게 나올 수도 있고 그래.
형님 받았어?
누구?
너무 잘 쓰시네.
윤 선생님.
받으셨지.
안 쓰시는데.
아까 받으셨지.
이렇게 들어가지.
네. 그러니까 여기 불어.
응. 여기서 움직여주는 거야. 이렇게 딱딱딱 했는데 이게 안 풀어진다.
집에서는 서에 들어간다고.
야, 많이 썼다.
뻥치고 나오네.
봤지?
그림이.
10장 다 썼다.
봤는데 그게 안 돼서 문제라니까요.
안 돼.
10장 많이 했는데, 이게,
계속 해봐야 돼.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요거요.
네.
이제 많이 써가지고,
이런 게. 응?
네.
10장도 다 쓴 것 같아.
쓰는 건지 그리는 건지 그냥 대충 해가지고. 정신이 나오니까.
하기가 그러니까 그래. 우리 선생도 가서 이렇게 하다 보면 뭐라는지 알아? 그거 이용철한테 가서 물어보라고 그래. 이거 하면.
어머. <laughs>
그래. 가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 물어봐요. 그럼 이용철한테 가서 물어보라고 그래. 요거 하는 거는 그런 분이 가르쳐준다고 그래. 우리 선생도 그러는데.
퍼지니까. 길어 보이지? 엄청 그렇게 하니까 이거 좁으니까.
예, 예. 그러니까 보기에 예.
그렇지.
대박 나가진 않았는데 네, 네.
시각적인 거. 그러니까 그렇게 이게 아까 얘기해 준 게 내가 그거에 바로 많이 안 나갔는데 길어 보인단 말이야.
예. 그런 거 주의를 못 기울였어요.
아이고, 이뻐.
이렇게 들어가요. 딱 세우고 잡고 이렇게 하면 딱 내려오면서 이렇게 돼.
영선이 오늘 우리 아저씨 안 온다 하디 왔대.
응?
진짜야. 안 온다 그랬는데 왔더라.
나 보고 싶은 거야. 혹시 언제나 시킬라나 하고 왔지.
아니 누구가 물 들어와서 나한테 인사를 부탁해.
<laughs> 아니, 난 몰랐는데 짝꿍이 그래.
우리 아저씨가 나한테
여기 왔다 갔다고.
물 들어 물 보고
아니, 딱딱한 거, 딱딱 떨어진 게.
난 그때까지만 해도 아줌마 순석에 봤더니 아주 땡 없어.
자기 똑같은 거 써요?
안 온다 그랬는데 왔더니 내가 어떡해.
반장님 아니야? 근데 사람은
안
오늘 매운탕 가다.
네, 감사합니다.
왔다며 뭐, 난 안 왔다며.